강철심장! 강철심장 줘. <laughs> 진짜 미친 카밀이네 그냥. 와. <laughs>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거는 최근에 제가 강철심장 렝가랑 아칼리로 이렇게 두 개 찍었었는데 생각보다 좀 반응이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세 번째 챔피언인 강철심장 카밀 바로 하러 갑시다. 가시죠. 지금 이게 하필이면은 top 말자하가 나오냐? 좀 곤란한데? 근거리가 나와야 착취를 좀 많이 뜯거든요? 근데 <laughs> 말자하? 말자하 쉽지 않아. 1렙 2 찍고 그냥 딜 갈게요. 착취 한 번만 줘. 착취. 착취. 착취 한 번 더? 착취. 나 착취를 뜯어야 돼. 다른 거보다, 킬 따는 거보다 사실 착취가 더 중요하거든요?
감사 인사는 나중에.
<laughs> 죽어! 와, 에반데? 오케이! <laughs> 이거 블루 있어서 그냥 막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, 사실. 그냥 막 들어가, 그냥. 착취. 어떤데? 그냥 계속 들어가, 그냥. 어? 잡을만한데? 와, 이게 킬각이야? 거인의 허리띠 들고 잡았네. 잠깐만, 여러분들. 이거 카밀 패시브 혹시 생명력 계수야? 이거 공격력 계수 아니었어요? 몰랐네. 너무 그럼 재밌겠는데? 이거 한번? 얘 노플인데. 갑시다. 강철심장 맛있고. 어? 오, 강철심장 너무 맛있어, 그냥. 나이스, 우리 정글 최고. 좋은데요? 어? 어? <laughs> 깜짝 놀랐네. 가자. 해야 돼. 걸어줘. 어.
강철심장 줘. 와, 센데요? 어딜 가시나. <laughs> 근데 강심 세다. 체력 올라가니까 맛있는데? 가는 중. 어? 길 보세요. 궁금해. 와, 와, <laughs> 센데? 끊어주고. 와. <laughs> 자, 다시 워목으로 피 채워줍니다. <laughs> 집 가서 까베. 뭐야, 강철심장 주러 왔니? 저 안 죽어요? 어? 잡아주고. 강철심장? 다시 워목으로 피 채워. 갑니다. 강철심장! 아, 까비? 어? <laughs> 애들이 다 사라지는데? 기분 탓인가? 오, 맛있어. 패시브 쉴드가 1300이에요, 님들. 아니, 패시브 쉴드가 생명력 계수라 1300이야. 나의 강심이 왔구나. 강심이 아니라 잡을만 한데, 사실. 잡을만 하거든요? 톡! <laughs> 체력 6900. 암살자. 내가 걸자, 그냥. 내가 건다는 마인드. 어떤데? 탱카밀이 쓰러지지 않아. 오케이. 어? <laughs> 아론이 갈 거기 때문에? 죽어도 뭐 상관없다는 마인드. 어? 이가 빠졌어? 강철심장. 강철심장. 강철심장 줘. <laughs> 진짜 미친 카밀이네 그냥. 너도 강철심장 줄래?
<laughs> 그냥 너무 역겹긴 한데 이 맛이거든요. 체력 9300. 이야, 목표 거의 다 왔어요 지금. 와, 근데 바코드 봐. 와, 크기 봐봐요. <laughs> 이게 초가스요, 카밀이요. 오, 나이스, 다행이다. 나 강철 심장 좀. 어우, 느려져. <laughs> 아, 강철 심장 좀 줘. 오케이. <laughs> 신발 없으니까 너무 느려, 근데 진짜로. 강심, 강심. 와. 와. <laughs> 이게 카밀? 강철 심장 하나만 더 뜯으면 되는데. 하나 더 뜯으면은 영양 먹으면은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 <laughs> 상대팀 화났는데? 아, 야, 만 찍었는데. 에바야. 아, <laughs> 이걸 아니, 어이없네. 오케이. 이론상 만 찍었다. 영양 먹으면 만이었거든요. <laughs> 딜량 83,000. 이 맛이지. <laughs> 받은 피해력이 13만인데요? 아니, 나 궁금한 게 체력 9700인가? 그쯤 찍었거든요? 그랬을 때 패시브 쉴드량이 몇인지가 좀 궁금한데. 패시브 쉴드량이 무려 1947. <laughs> 영양 먹었으면은 패시브 쉴드량 2000 됐겠다. 레전드네 그냥. 자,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강철심장 카밀 재밌게 한번 해봤는데 이런 뉴메타는 재미로만 봐주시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이스!